그리스도 우리의 빛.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우리의 빛.
하느님 감사합니다.
용약하여라. 하늘나라 천사들 무리 환호하여라. 천상의 거룩한 영들아, 구원의 우렁찬 나팔 선포하여라 위대한 임금의 승리. 땅도 기뻐하여라. 찬란한 광채 너를 비춘다. 영원하신 임금의 눈부신 광채로 이 세상의 온갖 어둠 모두 사라져 버렸네. 기뻐하여라 어머님 교회, 부활하신 주님 빛이 가득한 교회, 백성의 드높은 찬양 노래 이 성당에서 울려 퍼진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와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소리 높여 찬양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옵니다. 외아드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영원하신 아드님께 아담의 빚을 갚으시고 거룩한 피로 옛